예문관제학 유공 휘 효통. 공의 자는 행원이며 부는 가선대부 공조전서 휘현이다. 모는 신평이씨 도사 상원의 따님이다. 유효통은 고려말 1388년 우왕 14년에 태어나 조선조 1402년 태종 2년에 15세로 생원시에 급제했다. 1408년 태종 8년 문과에 급제한 후 1427년 세종 9년에 문과 중시에 장원급제하였다. 관직으로는 병조좌랑 성균관 대사성, 공조 병조 참의 강원도 관찰사, 중추원 부사, 예문관 제학 등을 역임했다. 1455년 세조 1년에는 원종공신 2등에 녹훈되었다. 유효통은 문장과 의학에 능통하였다. 대표적인 문장으로 동문선에 수록된 시문인 춘일소양강행이 있으며 차강릉 동헌운 청년금은표와 일화 이점이 청파극담과 필원잡기에 전한다. 의학에도 관심이 많아 1431년 세종 13년 노중예와 함께 약용식물을 정리한 향약 채취 원령과 의서 향약 집성방을 편찬하는 데 중추적 역할을 했다. 배우인은 여산송씨 목사 송전의 따님이다. 자는 성균관 직강 목로 만경현령 경로, 관명원로 현감 공로, 성균관 전적 실로 등이다. 공은 인천 고묘하에 모셨으나 실전되어 1996년 안성시 금광면 석하리 산 94번지 고의 단 옆에 함께 설단하였다.